안녕하세요. 요즘 날씨는 금방이라도 봄이 찾아올 것 같은 따뜻한 기온입니다. 여러분, 아직 꽃샘추위도 남아있답니다. 요즘 같은 환절기엔 감기 조심하시고 체온 유지도 잊지 마세요. 지금부터 지안 예쁜 옷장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 코디 말씀드리겠습니다. 체크 민자 골지 남방입니다. 네, 소매에 이렇게 소매에 남방 이렇게 카우스 처리되었고요. 포켓이 위에 작은 거 하나 있고 앞에 두 개가 또 아웃 포켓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앞선에 보시면 민자로 한 게 아니고 이렇게 굴리게 또 다트를 잡아 주었습니다. 남방이지만 자켓처럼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1온수 패딩으로 들어간 간절기 자켓 겸 남방입니다. 뒷모습을 보시면 어깨에 절개 한번 넣어 주었습니다. 네, 상의를 벗겨서 안에 브라우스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남방 같은 경우는 봄에 활용하기 아주 간절기에 활용하기 아주 좋은 그런 남방입니다. 네, 요것도 브라우스 겸 남방으로 나온 잔꽃 면 남방입니다. 스티치를 짙은 색으로 이렇게 스티치를 전체적으로 한 번씩 다 해주었기 때문에 더 깨끗해 보이고 산뜻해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뒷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뒷모습도 앞면과 마찬가지로 박음질을 짙은 색으로 한 번씩 더 해주어서 더 깔끔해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 활동하기에 좋게 이렇게 주름을 다트를 잡아 주었습니다. 이너로 활용하기 좋은 실켓 면입니다. 이렇게 네, 소매 이렇게 가위로바 해주었고요. 네, 이렇게 깔끔하게 실켓 면이 가벼우면서 얇고 부드럽습니다. 네, 이렇게 옆선도 이렇게 절개를 넣어 주었고요. 밑단도 말아박지 않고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말아 올라갔습니다.
목선도 마찬가지로 밑단과 소매와 목선까지 똑같이 이렇게 가위로바를 해주었습니다. 봄에 이런 정도의 두께감을 이너로 활용하시면 아주 좋습니다. 네, 청배기 팬츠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사이즈는 후리 사이즈로 고무줄로 나왔고요. 네, 앞에 이렇게 두 개의 포켓이 이렇게 사선으로 해서 이렇게 나온데, 여기도 지금 포켓이 들어갔고 밑단에 요것도 지금 포켓으로 포켓 두 개가 들어가 있으며, 또 무릎선에 이렇게 다트 한 번을 또 넣어 주어서 단조롭지 않은 배기 팬츠입니다. 사이즈는 77까지 가능한 후리 사이즈 배기 팬츠입니다. 네, 전체적으로 봄에 활용하시면 아주 좋습니다. 네, 두 번째 코디입니다. 가오리 면 자켓입니다. 빈티지하게 아주 세련되게 나왔고, 이거 같은 경우는 겨울에 기모로 나왔다가 이제 기모를 없애고 면으로 얇게 봄 자켓으로 새로 출시되었습니다. 칼라는 네이비와 회색과 초록색 이렇게 세 컬러가 나왔습니다. 네, 소매단 보시면 소매단도 이렇게 접어서 입으셔도, 이렇게 한 단 접어 입으시고 이렇게 팔을 빼서 입으셔도 좋고요. 이대로 긴팔로 이렇게 내려서 입으셔도 되고, 이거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빈티지한 스타일로 나왔고, 또 네, 목선도 이렇게 빈티지하게 이렇게 나왔고요. 목선을 세워서 이렇게 활용하셔도 좋고, 목선을 눕혀서 트레이드 칼라도 이렇게 입으셔도 좋습니다. 양쪽에 포켓 이렇게 나왔고요. 칼라 목선은 테일러 칼라로 입으셔도 좋습니다. 이런 옷에는 면 스카프 둘둘 말아주셔도 아주 세련돼 보일 것 같습니다. 뒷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뒷선도 앞면과 같이 밑단 이렇게 빈티지하게 그대로 가위밥 내주었습니다.
길이감이 짧은 듯 하면 조끼나 면티를 활용해서 이렇게 내려서 입으시면 좋습니다. 안에 이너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 베스트 같은 경우도 봄 컬러로 핫하게 나왔습니다. 색상 모두 그린 색깔, 핫핑크, 아이보리 이렇게 세 가지 나오는데 세 컬러가 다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 여기는 오픈되는 게 아니고 이렇게 단추를 디자인스럽게 이렇게 단추를 넣어 주었고요. 포켓 이렇게 배색으로 칼라 넣어 주었고요. 밑단은 또 이렇게, 그리고 가운데 절개 한번 더 넣어 주었습니다. 네, 옆선에 이렇게 포인트 이씨, 뒷선이 살짝 길게 또 트임을 내주었습니다. 네, 앞면과 뒷면은 같은 스타일이고 사이즈 넉넉하게 나와서 누구나 입으셔도 가능합니다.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봄에 산뜻하게 청바지나 요즘 이제 바지들을 아이보리 톤으로 입으시면 화사해 보이니 또 이렇게 활용해 주시면 좋습니다. 네, 오트밀 이너 니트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기본 라운드에 밑단 이렇게 시보리 넓게 잡아 주었고요. 소매가 퍼프로 이렇게 나와서 입었을 때 브라우스 느낌이 나는 그런 이너 니트입니다. 칼라도 다양하게 나와 있으니 칼라 보시고 주문하시면 됩니다. 네, 이 골덴 팬츠는 겨울 내내 계속 팔던 팬츠인데요. 이거 같은 경우는 요즘 같은 경우는 크림 요 아이보리나 베이지 톤, 또 핫핑크, 그린, 청색 이런 계열로 또 잘 나가고 있습니다. 요즘 봄에 화사하게 바지 요렇게 크림 아이보리, 지금은 크림 아이보리가 아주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요렇게 활용해 주시면 봄 옷에 산뜻하게 받치기 좋은 팬츠입니다. 네, 양쪽에 포켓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배기이면서 배기 통바지입니다. 사이즈 넉넉하고 누구나 입으셔도 좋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또 세일 들어가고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코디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크롭 기장의 패딩 조끼이고요.
아주 엣지 있게 나오면서 요즘 날씨가 많이 풀려서 겉옷으로 활용하기 아주 좋은 크롭 기장의 조끼입니다. 색상도 퍼플색으로 아주 세련된 느낌이 나는 그런 조끼입니다. 자크 플라스틱으로 해주었고 여기에 같은 이 퍼플색에 나염을 했기 때문에 한층 더 고급스러운 조끼입니다. 네, 차이나로 이렇게 다 채워서 입으셔도 되고요. 이렇게 오픈해서 또 옆에 스트링이 있어서 스트링을 내 마음대로 내 사이즈 조절해서 입으시면 되고요. 크롭 기장에 겁내지 마시고 이렇게 이너로 활용하셔서 이렇게 입으시면 되니까 크롭 기장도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세 번 절개를 넣어 주었고 포켓은 양쪽으로 이렇게 넣어 주었고 또 이렇게 제 원단으로 이렇게 자크에 또 부속을 달아 주었기 때문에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는 그런 조끼입니다. 네, 뒤편도 앞면과 똑같고요. 네, 안에 이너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퍼플색의 후드 맨투맨티입니다. 네, 이렇게 이제 나염이 이렇게 자수가 들어가 있고요. 앞판에는. 그리고 밑단에는 이렇게 끈도 퍼플색으로 염색을 따로 해 주었기 때문에 요것 때문에도 더 고급스러운 그런 이 맨투맨티가, 그러니까 저렴한 그런 거 아니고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살짝 기모가 들어가 있지만 그렇게 두껍지 않아서 요즘 날씨 풀렸을 때 패딩 조끼와 함께 활용하시기 너무 좋은 그런 맨투맨티입니다. 또 후드라서 더 예쁘고 요즘 이제 봄 잠바들이 라운드로 많이 나오는데 그런 후드를 밖으로 빼서 라운드 점퍼 같은데 활용하기 아주 좋은 그런 맨투맨티입니다. 컬러감도 요즘 봄색으로 또 입기 편안하게 나온 그런 컬러입니다. 네, 단조롭지 않고 심플하면서 아주 깔끔한 그런 후드티입니다. 네, 밑에 패딩 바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허리선과 주머니와 밑단에 이렇게 퍼플 골덴으로 배색을 넣어 주어서 한층 더 세련된 멋이 있고요. 여기에 이 청색인가? 청색에 이 퍼플색을 넣은 게 아주 색감이 너무 세련되게 보통 흔하게 볼 수 있는 그런 컬러가 아니고, 밑단에 싫으시면 밑단 이제 제 원단으로 배색되는 게 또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 배색이 나오는 게 싫으시면 요거 내려서 요렇게 입으셔도 되고요. 밑단에 접어서 또 퍼플색이 보이게 입으셔도 되고요. 패딩이지만 패딩이 그렇게 두껍지 않고 가벼운 패딩으로 나왔기 때문에 요즘 또 가디건이나 패딩, 점퍼, 조끼 이런 데 활용해서 입으시기에 아주 좋습니다.
색감이 아주 고급스럽게 잘 나왔습니다. 영상을 재미있게 보셨나요? 요즘은 밝은 톤의 옷이나 스카프를 활용해 보시면 기분 전환으로 아주 좋습니다. 지안 예쁜 옷장과 함께하며 다가오는 설레오는 봄을 맞이하세요. 다음 주에도 더 좋은 옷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